오늘도 성경 봉독하고 기도하고 하나님의 말씀 생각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로마서 오 장 십오 절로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 봉독하겠습니다. 그러나 이 은사는 그 범죄와 같지 아니하니 곧 한 사람의 범죄를 인하여 많은 사람이 죽었은즉 더욱 하나님의 은혜와 또한 한 사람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말미암은 선물은 많은 사람에게 넘쳤느니라. 또 이 선물은 범죄한 한 사람으로 말미암은 것과 같지 아니하니 심판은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정죄에 이르렀으나 은사는 많은 범죄로 말미암아 의롭다 하심에 이름이니라. 한 사람의 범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그 한 사람을 통하여 왕노릇하였은즉 더욱 은혜와 의의 선물을 넘치게 받는 자들은 한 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생명 안에서 왕노릇하리로다. 그런즉 한 범죄로 많은 사람이 정죄에 이른 것 같이 한 의로운 행위로 말미암아 많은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받아 생명에 이르렀느니라. 한 사람이 순종하지 아니함으로 많은 사람이 죄인이 된 것 같이 한 사람이 순종함으로 많은 사람이 의인이 되리라. 율법이 들어온 것은 범죄를 더하게 하려 함이라. 그러나 죄가 더한 곳에 은혜가 더욱 넘쳤나니 이는 죄가 사망 안에서 왕노릇한 것 같이 은혜도 또한 의로 말미암아 왕노릇하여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영생에 이르게 하려 함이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생각할 때 이 말씀들을 하나님께서 내게 주시는 말씀으로 마음을 열고 받고 마음에 새기고 믿음으로 승리하며 살아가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다시 만나서 반갑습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여러분들을 진심으로 사랑합니다. 또 한 주간 지나오면서 주님께서 우리들을 보호해 주시고 인도해 주신 데 대해서 감사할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벌써 십이월 달이 되었습니다. 올 한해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여기까지 인도하심에 대해서 감사하는 마음 가지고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정말 좋아하는 단어가 있습니다. 저도 굉장히 좋아합니다. 바로 은혜라는 단어입니다.
우리가 가볍게 쓸고 의미 없이 쓸 때도 있지만, 그러나 은혜라는 의미를, 그 뜻을 가만히 생각해 보면 아, 하나님의 은혜가 정말 놀랍구나 라는 걸 생각하게 됩니다. 은혜, 은혜 생각만 해도 감격에 젖어드는 단어인 줄 압니다. 은혜란 값없이 받는 거라 그랬습니다. 그래서 로마서 삼 장 이십삼 절 보면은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으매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그리스도 안에 있는 예수 안에 있는 속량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 되었느니라 그랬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가 되었대요. 그리고 로마서 사 장에 가보면 일한 것이 없이 받는 상, 그것이 바로 은혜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바울 사도는 오 장에 들어서서도 계속 은혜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은혜, 은혜. 오늘 특별히 넘치는 은혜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목을 더욱 큰 은혜, 넘치는 은혜, 그렇게 잡아봤습니다. 바울 사도는 은혜가 넘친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넘치는 은혜의 뜻이 뭡니까? 측량할 수 없이 풍성하여 채우고도 남아 흘러 넘치는 은혜, 그런 뜻이 있습니다. 넘치는 은혜, 측량할 수 없이 풍성해요. 그릇을 채우고 흘러 넘치는 그런 은혜를 넘치는 은혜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오늘 로마서 오 장 십오 절부터 이십일 절 사이에 은혜, 은사, 선물 이런 단어가 얼마나 많이 나오는지 모릅니다. 오 장 십오 절 보셔요. 그러나 이 은사는 그 범죄와 같지 아니하니, 또 중간에 보면 더욱 하나님의 은혜와 또한 한 사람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말미암은 선물은 은혜, 은혜, 선물 이렇게 나가잖아요. 또 십칠 절 넘어와서 보면 더욱 은혜와 의의 선물을 넘치게 받은 자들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 이십 절 넘어가서 보면 죄가 더한 곳에 은혜가 더욱 넘쳤나니 이렇게 얘기합니다. 또 이십일 절에도 보면 이는 죄가 사망 안에서 왕노릇한 것 같이 은혜도 또한 의로 말미암아 왕노릇하리라. 은혜, 은혜, 은사, 선물, 은혜, 은혜 계속 강조하고 반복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바울사도는 은혜 속에 푹 잠겨 있었구나라는 걸 생각할 수 있잖아요. 은혜 거하고, 은혜 안에 거하고 있었구나라는 거죠. 지난 시간에 아담과 예수 그리스도를 비교했었습니다. 아담 때문에 죄와 사망이 들어왔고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의와 생명이 우리에게 임했다라는 걸 쭉 살펴봤습니다. 그러면서 그것이 바로 은혜인데 십오 절에 보면 더욱 넘쳤으리라, 십칠 절에 보면 더욱 넘치게, 이십 절에 보면 더욱 넘쳤나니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더욱 넘친다. 넘치는 것도 큰데 더욱 넘친다 그랬습니다. 영어에 최상급이 있는데 슈퍼 최상급이라고 표현할 수 있을 겁니다. 남아돈다, 측량할 수 없이 풍성하다라는 것이 바로 넘치는 은혜입니다. 이 넘치는 은혜가 우리에게 임했다라는 거죠. 여러분들, 저와 여러분들에게 오늘 이 시간, 그리고 오늘 이 시간 이후의 모든 시간에 하나님의 은혜가 넘칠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넘치는 하나님의 은혜, 이 은혜 속에 우리가 살아간다면 이거보다 더 좋은 게 어디 있겠어요? 그럼 두 번째로 생각해 보는 것은 은혜가 넘치는 곳이 어딘가 라는 거예요. 은혜가 넘치는 곳이 어디예요? 첫 번째는 사망이 왕노릇한 곳에서 바로 은혜가 넘친다 그랬습니다. 십칠 절 보면은요, 한 사람의 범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그 한 사람을 통하여 왕노릇하였은즉 더욱 은혜와 의의 선물을 넘치게 받은 자들은 한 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생명 안에서 왕노릇하리로다 그랬습니다. 왕노릇한다. 이것은 지배한다. 하고 싶은 대로 다 한다. 이게 왕노릇 아니겠어요? 그런데 아담이 범죄한 후에 사망이 들어와서 우리를 마음대로 한다는 거예요. 우리를 지배한다는 거예요. 왕노릇 한다는 거예요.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가 오셔서, 예수님께서 오셔서 우리에게 의와 생명을 주심으로 예수님께서 왕이 되시는 거죠. 왕자리를 뺏어버리는 겁니다. 그래서 십칠 절 하반절을 보면 더욱 은혜와 의의 선물을 넘치게 받은 자들이 한 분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생명 안에서 왕노릇 하리로다 그랬습니다. 예수님이 우리에게 왕이 되시고 그리고 우리가 예수님의 의를 힘입어서 왕노릇하게 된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은혜로다가 의와 선물을 넘치게 받았다라는 거죠. 사망이 아무 의미가 없어지고 힘이 없어졌다는 거예요. 그래서 고린도전서 십오 장 부활장 아니겠어요? 거기에 오십육 절 보면 사망에 쏘는 것은 죄요 죄의 권능은 율법이라 그랬습니다. 사망, 죽음을 의인화시켜서 사람처럼 표현하고 있어요. 사망이 우리를 쏜다는 거예요. 근데 화살 쏘듯이 쏘는데 그 쏘는 화살이 뭔가 죄라는 거예요. 근데 죄의 문제가 해결이 돼버리니까 사망이 쏠 화살이 없는 거예요. 사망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리스도인들을 향해서 화살을 쏘고 못살게 하고 지배해야 되는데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죄의 문제가 해결돼 버렸고 이제는 쏠 화살이 없어요. 사망이 우리를 더 이상 지배할 수 없어요. 예수님의 은혜와 예수님의 사랑이 우리를 지배하게 된 거예요. 사망이 힘도 못 써요. 그리고 오히려 사망이 자기가 삼킨 것조차 토해낼 날이 있다라는 거죠. 바로 부활의 날입니다. 요한계시록 이십 장 십삼 절을 보면 바다가 그 가운데 죽은 자들을 내주고 또 사망과 음부도 그 가운데서 죽은 자들을 내주매 각 사람이 자기의 행위대로 심판을 받고 그랬습니다. 마지막 날에 사망이 죽은 자들을 내주게 된다. 부활이죠. 우리가 부활한다는 거예요. 우리가 이 세상 사는 동안에 육신의 생명이 죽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성경에서는 이것을 잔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리고 예수님 다시 오시는 그날 우리가 영과 육이 하나 되고 변화된 몸으로 예수님을 맞게 될 것이다라는 거죠. 부활하게 될 것이다라는 거죠. 예수님이 부활한 것처럼 우리도 부활할 것이다라는 거예요. 부활을 믿는 사람은요, 사망 아무것도 아닙니다. 사망의 지배를 받지 않습니다. 부활을 믿는 사람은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는 사람은 뭐예요? 사는 걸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살아가는 것이 겁납니까? 죽음이 겁납니까? 예수님을 믿고 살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의 부활을 믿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이 부활의 첫 열매가 되셨고 우리들도 부활할 것이다라는 거죠. 나도 부활할 것이다. 부활 안 되는데 사망이, 죽음이 무슨 의미가 있겠어요? 부활 안 되는데 여러분, 더 이상 바랄 것이 뭐 있겠어요? 사망이, 죽음이 우리에게 더 이상 족쇄가 될 수 없고 사망이 우리의 왕이 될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보면 사망이 왕노릇한 데서 은혜가 넘친다라는 거예요. 사망이 왕노릇하고 있었는데 예수님이 우리에게 오셔서 왕이 되시고 또 우리와 함께 왕노릇하게 되었으니 얼마나 감사한가라는 거예요. 또 어떤 곳에 은혜가 넘칩니까? 죄가 있는 곳에, 죄가 더한 곳에 은혜가 넘친다 그랬습니다. 이십 절, 이십일 절 보면은요, 율법이 들어온 곳은 범죄를 더하게 하려 함이라. 그러나 죄, 죄가 더한 곳에 은혜가 더욱 넘쳤나니. 죄가 더한 곳에 은혜가 더욱 넘쳤나니 그랬어요. 이는 죄가 사망 안에서 왕노릇한 것 같이 은혜도 또한 의로 말미암아 왕노릇하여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영생에 이르게 하려 함이니라 그랬습니다. 율법은 빛과 같고 등불과 같아서 우리의 죄가 무엇인지 드러나게 해줍니다. 죄가 드러나면 어떻게 해야 돼요? 즉시로 가서 죄를 해결하고 죄를 씻어야 됩니다. 그 죄를 씻는 방법이 뭐예요? 예수님의 십자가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예수님을 믿는 방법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찬송 가사처럼 울어도 못하네, 힘써도 못하네, 참아도 못하네, 죄의 문제를 해결할 수 없다는 거예요. 방법은 뭐예요? 예수님께 달려가는 거예요. 예수님의 십자가 앞에 내 죄를 고하고 주님 용서해 주세요. 용서를 비는 겁니다. 우리가 은혜가 필요하다고 느낄 때 주님 앞에 달려가서 주님의 은혜를 힘입는 거죠. 그래서 여기 보면은 죄가 더한 곳에 은혜가 넘쳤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죄가 있는 곳, 죄가 더한 곳 어떤 곳일까? 우리는 어떨 때 실제로 죄의식이 막 이렇게 나를 사로잡을 때가 있습니다. 바울사도도 그랬습니다. 그래서 로마서 칠 장에 보면 내 지체 속에서 한 다른 법이 내 마음의 법과 싸워 내 지체 속에 있는 죄의 법으로 나를 사로잡는 것을 보는도다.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이렇게 탄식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기는 그러지 않으려고 그러는데 죄의식이 불썩불썩 살아나가지고 너는 죄인이야. 너 같은 게 뭐 할 수 있겠니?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죄와 사망의 법이 나를 쓸모없는 인간이라고 얘기하고 너는 죄인이라고 너 같은 게 뭐 할 수 있냐고 말하게 된다는 거예요. 그러나 십자가를 바라고 십자가를 붙들 때, 붙들 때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그 죄의식을 극복하게 되는 거죠. 또 우리는 우리가 남달리 다른 사람보다 더 큰 죄를 지었다고 느낄 때가 있잖아요. 바울사도 그랬습니다. 디모데전서 일 장 보면은요, 이렇게 얘기합니다. 내가 전에는 비방자요, 박해자요, 폭행자였으나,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끝에 보면, 십오 절 끝에 보면 나는 죄인 중에 괴수니라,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내가 죄인 중에 괴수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자기는 예수님을 박해하고 예수님을 믿는 사람을 잡아 죽이려고 체포하려고 가던 도중에 예수님을 만났던 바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바울 사도는 과거를 생각할 때마다 나는 죄인 중에 괴수다 라는 것을 생각하게 됩니다. 죄가 너무너무 크게 생각이 되는 거죠. 그러나 그때 뭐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게 됐고 예수님의 은혜가 내게 넘치는구나 라는 걸 느끼게 되는 겁니다. 나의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라, 이렇게 노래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탄식이 변해서 찬송이 되고 노래가 되는 거죠. 또 어떤 때 우리는 실제로 죄를 짓고 죄의 자리에 털퍼덕 주저앉아 있을 때가 있습니다. 그리고 무기력해지는 거죠. 아, 나는 죄인이구나. 내가 이 죄를 지었구나. 탄식하게 될 때가 있습니다. 니느웨 사람들이 그랬잖아요. 요나의 지적을 받고 그 자리에서 어떻게 해요? 재에 앉습니다. 베옷을 입습니다. 하나님 앞에 회개합니다. 주님, 우리들이 잘못했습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그 니느웨 성을 용서해 주시잖아요. 우리가 죄의 자리에서 예수님 바라보고 예수님께로 돌아설 때, 회개할 때 우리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은혜로 임하게 되신다라는 거예요. 사망이 왕노릇하던 곳에, 죄가 우리를 내리 누르던 곳에 예수님의 은혜가, 더욱 큰 은혜가 넘치도록 임해서 죄로부터 해방되는 기쁨을 맛보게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사망이 있는 곳에 주님의 은혜가 넘치게 되고 죄가 있는 곳에 은혜가 넘치게 됐다라는 거예요. 또 우리에게 은혜가 넘쳐야 될 곳이 있어요. 어떤 곳이에요? 때를 따라 돕는 은혜가 우리들에게 필요한 거 아니겠어요? 살아가는 동안에 주님의 은혜가 필요합니다라는 거죠. 우리가 의롭다함을 받고 구원받는데 절대적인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합니다. 죄를 용서받고 죄를 해결하는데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합니다. 또 우리가 사망에서 그것을 극복해 나가는데 주님의 은혜가 필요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살아가는 동안 내내 때를 따라 돕는 은혜가 우리들에게 필요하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우리에게 은혜가 필요함을 믿습니까? 우리가 주님의 은혜를 생각할 때 얼마나 감사합니까? 로마서 팔 장 삼십이 절 보면 뭐라 그랬습니까? 거기 보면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어주시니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우리에게 모든 것을, 전에 개역성경에 은사로 주지 않겠느냐 말씀하고 있어요. 선물로 주시겠다는 거예요. 아들을 주셨는데 나머지 다른 거 선물로 주시지 않겠느냐라는 거예요. 아들을 주신 분께서 우리에게 때를 따라 돕는 모든 은혜들을 주시지 않겠느냐라는 겁니다. 여러분들, 우리에게는 은혜가 필요합니다. 넘치는 은혜가 필요합니다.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지금까지 우리에게 넘치는 은혜를 주셨고, 그리고 앞으로도 우리에게 넘치는 은혜로 채워주실 줄을 믿습니다. 여러분들, 더욱 넘치는 하나님의 은혜 안에 거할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러면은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우리들은요, 이 은혜를 지속적으로 누려야 되겠는데, 하나님의 은혜를 지속적으로 누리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그것은요, 말씀과 기도와 성례 세 가지를 우리에게 은혜의 방편으로 주셨습니다. 여러분들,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고 말씀의 사람이 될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벌써 십이월이 됐잖아요. 여러분들, 올해 성경 얼마나 읽으셨습니까? 성경 얼마나 깊이 묵상하고 사셨습니까? 성경 읽고 듣고 쓰고 암송하고 공부하고 성경을 가까이 해야 합니다. 그래서 디모데후서 삼 장 십오 절 십칠 절 보면 뭐라 그랬어요? 또 어려서부터 성경을 알았나니 성경은 능히 너로 하여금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게 하거니와. 믿음으로 말미암은 지혜가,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게 하는 게 성경이래요. 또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바르게 교육하기에 유익한 게 성경이래요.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려 함이라 그랬습니다. 성경으로 돌아가야지 사람을 바꿔주고 그리고 선한 일을 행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게 한대요. 여러분들 말씀으로 돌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성경의 사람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감리교의 창시자 요한 웨슬레는 일기를 매일매일 썼는데 천칠백육십육 년 유월 오일 일기에 이렇게 썼습니다. 나의 근거는 성경이다. 그렇다. 나는 성경 고집쟁이다. 나는 모든 일에 있어서 성경을 따른다. 그것이 큰 일이건 작은 일이건 위대한 일이건 보잘것없는 일이건 나는 성경을 따른다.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바로 한 권의 책의 사람, 바로 웨슬레였다고 얘기를 합니다. 뭐 그렇다고 웨슬레가 다른 책을 전혀 보지 않았다, 그거 아닙니다. 상당히 박식하고 대단히 똑똑한 사람입니다. 그렇지만 뭐예요? 늘 성경과 더불어 생각을 했고 성경을 기초로다가 다른 책을 읽고 지식을 쌓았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는 방편 뭐예요? 기도입니다. 여러분들 기도의 사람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때를 따라 돕는 은혜가 우리들에게 필요한 거 아니겠어요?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달라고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해야지 은혜를 받을 수 있습니다. 은혜를 받는 통로가 기도입니다. 은혜를 간직하고 지속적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는 것도 기도입니다. 기도하지 않기 때문에 하나님의 은혜에서 자꾸 멀어지게 되는 겁니다. 기도하지 않기 때문에 자꾸 메마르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 성령 충만 주시기를 기도하고 은혜 주시기를 기도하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거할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천오백오십팔 년에 영국의 셀리스버리 한 교회에서 기도집을 하나 냈습니다. 여기에 있는 살롬의 작은 기도문이라는 글이 있는데 거기에 이렇게 쓰여 있습니다. 읽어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제 머리에 계셔서 제 지식을 주관하소서. 하나님, 제 눈에 계셔서 제가 보는 것을 주관하소서. 하나님, 제 입에 계셔서 제가 말하는 것을 주관하소서. 하나님, 제 마음에 계셔서 제가 생각하는 것을 주관하소서. 하나님, 제 목표에 계셔서 제 출발을 주관하소서. 이렇게 기도했대요. 여러분들, 우리들도 하나님께서 나를 주장하시고 나를 인도해 주시기를 기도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는 방편이 성례가 있습니다. 세례와 성찬이죠. 이 성례에 관하여는 천주교에서 여러 가지 성례들을 만들고 뭐 결혼식이나 혹은 장례식도 어, 거기에 성례에 집어넣잖아요. 그랬더니까 자꾸 형식적으로 흘러가니까 개신교에서는 상대적으로 이것을 많이 축소시켰습니다. 그래서 세례와 성찬만 남기고, 그리고 성찬식도 자주 하지 않고, 지금 한국교회 같은 경우는 많이 하는 곳에는 일 년에 한 네 번 정도, 적게 하는 데는 일 년에 두 번 정도 이렇게 성례식을 하는 걸 봅니다.
내가 성례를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은혜를 주십니다. 세례를 통해서 뭐예요? 나의 옛사람은 예수님과 함께 죽고 나의 새 사람이 예수님과 함께 살았습니다라는 거죠. 예수님과 결혼했습니다 라는 의미가 세례에 있잖아요. 또 성찬에는요. 성찬은 예수님의 몸과 예수님의 피를 기념하면서 성찬식에 참여합니다. 아, 주님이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셨지라는 걸 생각하고 묵상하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하게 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말씀과 기도, 성례가 은혜의 방편인데 이것들을 잘 활용해서 지속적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누릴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제임스 심프슨이라는 분이 계셨습니다. 스코틀랜드의 가난한 집에서 태어났는데 에든버러에서 열심히 공부해가지고 에든버러 대학에 입학하면서 스물아홉 나이에 교수가 되었습니다. 수술할 때마다 환자의 고통을 생각하면서 그들의 고통을 덜어줄 방법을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늘 기도하고 늘 말씀과 더불어 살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려고 많은 노력을 하는 분이었습니다. 어느 날 창세기 이 장을 읽다가 바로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을 깊이 잠들게 하시니 잠들매 그가 그 갈빗대 하나를 취하고 살로 대신 채우시고 하나님이 아담에게서 취하신 갈빗대로 여자를 만드시고 그를 아담에게로 이끌어 오시니 라는 말씀을 읽다가 영감을 받습니다. 아, 하나님이 아담을 잠재우고 갈빗대로 여자를 만드셨대. 그렇다면 환자를 고통 없이 이렇게 수술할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 라고 생각하고 마취제를 개발하기 시작해서 천팔백사십칠 년에 클로로폼이라는 마취제를 발견하게 되었다고 얘기합니다. 그리고 그것으로 빅토리아 황후가 왕자를 분만할 때 이 마취약을 사용해서 분만에 성공함으로 널리 인정을 받게 되었다고 얘기를 합니다. 말년에 제자들이 물었습니다. 선생님, 지금까지 발견한 것 중에 가장 큰 발견은 무엇입니까? 당연히 마취제 클로로포름이지, 이렇게 대답할 줄 알았는데 이 심프슨의 대답은 달랐습니다. 나의 가장 위대한 발견은 내가 죄인이라는 것과 예수님이 나를 구원해 주신 구세주라는 사실이네 라고 대답을 했답니다. 여러분들, 이 대답 속에는 얼마나 큰 은혜가 묻어나 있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더욱 큰 은혜, 넘치는 은혜를 생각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측량할 수 없이 넓고 높고 깊고 넘치는 은혜입니다. 그 은혜는 사망이 왕노릇한 곳에서, 죄가 있는 곳에서 사망과 죄를 무력화시켜 버렸습니다. 그리고 그 은혜는 나의 삶에 때를 따라 돕는 은혜로 다가와서 모든 곳에 넘치게 되었습니다. 그 은혜를 지속적으로 누리며 살기 위해서 우리는 말씀과 기도와 그리고 성례를 활용해 나가야 될 줄 압니다. 여러분들, 말씀과 기도의 사람이 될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를 지속적으로 누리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늘 감사가 넘치고 찬송이 넘치는 여러분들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죄와 사망이 우리에게 왕노릇할 때 예수님께서 오셔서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큰 은혜, 넘치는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이제 저희들 주님의 은혜 가운데 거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지속적으로 말씀과 기도와 성례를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며 살아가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은혜 속에 늘 감사와 성령의 충만함과 찬송이 넘쳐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축도하겠습니다. 이제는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교통하시며 인도하심이 함께 모여 예배드리며 말씀 듣는 우리 성도들 머리머리 위에와 주님의 몸된 교회와 우리나라 민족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